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강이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 월요일 새벽 시간을 통해 이 가상칠언 중 첫 번째 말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제일 먼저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위한 용서의 기도를 드렸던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십자가에서 말씀해 주신 두 번째 말씀을 묵상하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보면 사십삼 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구원의 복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못 박힌 십자가 좌우에는 두 행악자가 함께 못 박히게 됩니다. 마태복음은 그들을 강도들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행악자라고 표현된 헬라어 단어는 이 범죄자, 강도를 뜻하지만 이들은 반란을 위해 살인한 자들입니다. 당시 로마는 극악무도한 살인자와 국가에 대한 반란을 일으킨 이 두 부류의 죄인들을 십자가형을 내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셔야 했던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지만 또 그렇게 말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이 로마의 황제가 있는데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모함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극악무도한 자들입니다. 그런데 한쪽 강도는 예수님을 향해 네가 그리스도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면서 예수님을 비방함으로 구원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한쪽 강도는 이 비방할 자격이 없는 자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통해 예수님이 받으신 수모가 어떠한 것이었는지를 더욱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는 한 행악자의 예수를 향한 비방만을 다루지 않고 다른 한 행악자의 그를 향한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즉 다른 한편 강도는 오히려 그 강도를 꾸짖으면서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소서라고 간구함으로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는 주님의 십자가를 중심으로 멸망받을 사람과 구원 얻을 사람으로 나뉘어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오늘 모든 인류는 십자가를 사이에 두고 둘로 나뉘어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의 길에 서게 되매 늘 감사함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구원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먼저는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는 놀라운 진리를 가르쳐줍니다. 사람이 만일 행위로 구원 얻는다면 이 강도들은 모두 지옥에 가야 할 자들입니다. 이것은 우리 모든 죄인들에게 큰 희망과 위로와 용기를 주는 말씀입니다. 한쪽 편 강도는 자기의 믿음을 주님에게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때 분위기를 살펴보면 온통 예수님을 희롱하고 비방할 뿐이었습니다. 십자가에 함께 달린 다른 한편 강도마저도 예수님을 조롱할 정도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다른 한쪽 강도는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고백을 합니다. 즉 예수님의 죽음이 자기들의 죽음과 다르다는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자기들의 죽음은 행악자들로서, 즉 죄에 대한 정당한 형벌을 받는 것이지만 예수님의 죽음은 스스로에게 형벌을 받을 만한, 즉 아무런 죄가 발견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죽는 죽음이라는 것을 본 겁니다. 이 고백에서 그의 믿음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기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지 않은 한 믿음은 싹이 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회개의 복음부터 증거하신 것입니다. 이 강도는 평생 몹쓸 짓만 하고 흉악한 죄만 짓고 주를 위해 교회를 위해 한 일이 없지만 주님께로부터 구원의 확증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둘째는 누구든지 구원을 받을 수 있음을 가르쳐 줍니다. 나는 구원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에게 우리는 십자가에서 구원받은 한 강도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습니다. 강도짓이나 하고 악한 짓을 했던, 정말 흉악한 죄를 지은 이런 행악자도 주님께로부터 구원의 약속을 받았다면 우리는 용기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자기 죄 때문에 예수님께 나오기를 주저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부르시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님께 나오기만 하면 구원의 은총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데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전하는 복음으로 인해 누군가가 예수를 믿게 되고 알게 될 것입니다. 나는 나도 그렇게 믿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말 복음의 빚진 자로서 복음의 증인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셋째는 구원의 말씀은 신앙의 연륜과 상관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의 강도는 마지막 임종하는 그 짧은 순간에 예수님 믿고 구원을 받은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있는 시간이 여섯 시간이었으니까 이 반나절 만에 예수 믿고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평생을 예수 믿느라고 수고한 성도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 억울할, 억울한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은 오래 믿었다고 보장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마태복음 칠 장을 보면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일을 했는데 주님이 알지 못한다고 하십니다. 이건 정말 참으로 심각한 경고가 아닐 수 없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신앙 연륜이 오래되었다고 교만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됐다고 실망하거나 낙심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이 강도는 이후에 성도다운 삶이 없는 부끄러운 구원을 받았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런 구원을 불 가운데서 얻은 구원으로 말씀하시면서 십사 절은 구원받은 성도가 주를 위해 섬긴 일이 최후 심판 때 하나님께 인정받으면 상을 받을 것이다 말씀합니다. 오늘 이 강도의 구원 사건은 우리들에게 부끄러운 구원을 받지 말고 영광스러운 구원을 받도록 해야 한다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 구원이 부끄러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우리를 일찍 불러주신 겁니다. 그러한 부끄러운 구원을 당하지 않도록 우리에게 섬김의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이 얼마나 감사하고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이제부터라도 주님을 위해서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선한 일 많이 하기를 힘쓰고 나무나 집이나 풀로 집을 짓는 정성 없는 신앙생활을 하지 말고 금이나 보석같이 정말 정성 어린 신앙생활을 해서 상급도 받고 영광스러운 구원을 얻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 나를 주님이 구원해 주셨음을 잊지 말고 충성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